삼. 여자는 남자가 부르면 네, 주인님 이라고 대답해야 한다.
여자는 남자 말에 말대꾸하지 않는다.
여자는 남자가 부르면 삼 초 안에 대답한다.
여자가 입을 수 있는 치마는 앞치마뿐이다.
여자 목소리는 팔십 데시벨을 넘어선 안 된다.
남자는 하늘, 여자는 땅이다. 저는 일관되게 아주 메인의 문제점은 어른들이 너무 모른다라는 거예요. 어른들이 항상 모르고 아이들보다 늦고 그러기 때문에 사건이 터져야지만 관심을 가지거든요.
음, 맞아요.
근데 요즘 아이들이 도대체 어떤 것들을 밈으로 만들어서 누군가를 비하하거나 놀잇감으로 사용하고 있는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관심을 가져주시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맞아요. 아이들이 아직은요, 판단력을 떠나서 이 뭐가 장난이고 뭐가 폭력의 경계조차 모를 때가 많잖아요. 그러니까 어른들의 책임은 뭐냐면 아이들이 그런 말을 쓸 때 그런 말조차 모른다는 거, 인지하지 못하는 거. 두 번째는 그럼 잘못된 거 이런 말이 나올 때까지 교육을 했냐는 겁니다. 학교에서 국영수 교육이나 했지 이런 인성교육을 하고 있나?
계집신조라는 것을 웃으면서 읊고 있는 우리 아이의 모습을 떠올려 보시면 너무 끔찍하시잖아요. 그게 현실이 되지 않도록 하시려면 이 세 가지는 무조건 반드시 하셔야 됩니다.
무조건 하셔야 됩니다.
네, 첫 번째,
여자의 방은 주방이다.
이 여자가 낼 수 있는 소리는 설거지할 때 물소리와 서방일, 밤일을 돕는 소리뿐이다.
삼. 여자는 남자가 부르면 네, 주인님 이라고 대답해야 한다.
사. 매일 아침에 육해공이 포함된 십이 첩 밥상을 차려야 한다.
오. 여자는 해가 지고 나면 밖에 나가지 않는다.
육. 여자는 남자 말에 말대꾸하지 않는다.
칠. 여자는 남자가 부르면 삼 초 안에 대답한다.
팔. 여자가 입을 수 있는 치마는 앞치마뿐이다.
구. 여자 목소리는 팔십 데시벨을 넘어선 안 된다.
십. 남자는 하늘, 여자는 땅이다.
하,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주스쿨입니다.
안녕하세요. 자주스쿨 대표 김민영입니다.
자주스쿨 대표 이석원입니다.
우리 유튜브 찍으면서 역대급 가라앉은 인사였습니다.
역대급
혹시 좀 전에 나왔던 이 열 가지 내용 어떠신가요? 이게 무슨 칠십 년대 이야기야 하실 수 있거든요. 혹시 이거 요즘에 이천이십오 년에 우리 청소년들 사이에서 유행하는 계집신조라는 거 알고 계신가요?
정말 끔찍하고 우울하네요. 이게 언제적 얘기인지도 모르겠고, 와, 진짜 읽으면서 현타가 오네요.
저도 진지하게 하기로 했는데 <laughs> 너무 어이가 없어서 중간에
웃음이 나올 뻔했어요. 너무. 아, 어떻게 이 처참한 게 뭡니까? 내 주인님은 또 뭐예요? 이거 무슨 노예제도도 아니고.
십이 첩 밥상은 나 스스로도 못 차려 먹겠는데요?
밥상을 엎, 엎어야겠네. 엎어야겠어. 말대꾸하지 않는데요.
청소년들 사이에서도 이게 말이 안 된다는 걸 알면서도 이거를 밈으로 많이 사용하고 있는데요. 사실 내용을 보면 거의 다 여성 비하적인 발언이거든요. 이거 알고 계셨나요? 만약에 양육자님들이나 선생님들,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우리 사회 어른들 이거 모르고 계신다면요, 백 퍼센트 어른들 책임입니다.
어른들이 몰랐다는 건 아이들이 이런 심각한 말을 쓰는 것조차도 인지하지 못하고 교육하지 못했다는 거예요, 제대로.
사실 최근에 우리 십 대들의 성 문제가 굉장히 심각해지고 있거든요. 시간이 흘러가면서 점점 더 심해지고 있고 연령대도 낮아지는데, 저희는 현장에서 생각했을 때 그 이유가 도대체 뭘까? 물론 미디어 노출 뭐 이런 것들도 많지만 저는 일관되게 아주 메인의 문제점은 어른들이 너무 모른다라는 거예요.
음.
어른들이 항상 모르고 아이들보다 늦고 그러기 때문에 사건이 터져야지만 관심을 가지거든요.
음. 맞아요.
근데 요즘 아이들이 도대체 어떤 것들을 밈으로 만들어서 누군가를 비하하거나 놀잇감으로 사용하고 있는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관심을 가져주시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맞아요. 아이들이 아직은요, 판단력을 떠나서 이 뭐가 장난이고 뭐가 폭력의 경계조차 모를 때가 많잖아요. 그러니까 어른들의 책임은 뭐냐면 아이들이 그런 말을 쓸 때 그런 말조차 모른다는 거, 인지하지 못하는 거. 두 번째는 그럼 잘못된 건 이런 말이 나올 때까지 교육을 했냐는 겁니다. 학교에서 국영수 교육이나 했지 이런 인성교육을 하고 있나?
그러니까 요즘 아이들 사이에서 유행하는 어떤 혐오 발언, 비하 발언 이런 것들에 대해서 어른들이 관심을 가지는 것만큼 아이들은 안전해질 수밖에 없거든요. 근데 관심을 가지지 않는다면 아이들은 계속해서 위험한 상황에 노출될 수밖에 없는 거죠.
우리 양육자님들 상상해보세요. 계집신조를 읊으며 <laughs> 웃는 우리 아이 모습. 상상이 되시나요, 진짜?
이런 내용을 학교에서 막 이렇게 친구들 사이에서 낄낄거리면서 이야기하는 아이들이 분명히 있다는 거거든요. 그 아이가 우리 아이가 아니길 바랄 뿐이지 우리 아이가 안 된다는 확신은 없습니다. 그래서 이 계집신조라는 것을 웃으면서 읊고 있는 우리 아이의 모습을 떠올려 보시면 너무 끔찍하시잖아요. 그게 현실이 되지 않도록 하시려면 이 세 가지는 무조건 반드시 하셔야 됩니다.
무조건 하셔야 됩니다.
첫 번째, 관심 가지는 거예요. 꼭 아이들이랑 똑같이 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그리고 아이들만큼 앞서 나갈 수 없는 것도 현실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아이들이랑 똑같은 문화를 경험한다 이런 거는 불가능하다라고 저희도 알고 있어요. 다만 아이들이 어떤 환경에 노출되어 있고 뭐 어떤 미디어를 주로 좋아하고 친구들과 어떤 대화를 나누는지 이런 아이의 일상과 아이의 삶에 학업 말고 다른 부분에도 좀 관심을 가져주셔야 됩니다.
맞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그냥 자기 바쁘고 힘드니까 너무 그 마음은 알겠어요.
음.
육아가 너무 바쁘고 힘든데 그냥 핸드폰만 달랑 주잖아요. 이 핸드폰으로 아이가 어떤 것들을 경험하는지 모르는 채 주면 안 된다는 거죠. 적어도 만약에 주었으면 이걸 통해 어떤 걸 접하는지, 오늘 학교에서 아이들이 어떤 말을 쓰고 있는지 정도는.
음, 음.
근데 우리 보통 어떤 얘기하죠? 걔는 누-, 여친 누구누구는 공부를 잘한다던데 성적이 잘 나온다던데 이런 건 굉장히 비교를 잘하는데 언어에 대한 어떤 문화에 대한 부분은 나눈 적이 없기 때문에 관심부터 가져야 됩니다.
관심을 가지고 나면요, 대화를 하실 수 있습니다. 관심이 생기기 때문에 너 유튜브 되게 많이 보는 것 같은데 어떤 게 재밌어? 라거나 친구들이랑 어떤 거 하면서 놀아?
음.
라거나 이런 관심을 가져주시고 대화를 시도하시는 거죠. 그래서 두 번째는 대화를 하시는 건데요.
음.
대화할 때 우리 이런 말 많이 하시거든요. 너 숙제했어?
<laughs> 그 대화가
학원에 숙제 없어? 너 학교는? 학교 숙제는? 선생님이 다른 얘기는 없었어?
네.
너 이번에 시험 치지 않았어? 성적표 왜 안 갖고 와? 이런 얘기 말고요. 정말 아이가 그것 외에 관심을 가지고 함께 공유해 나가고 경험해 나가는 것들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고 대화하시는 거 정말 중요합니다.
어려운 얘기인데 아이들의 말을 애들이 요즘 막 쓰잖아. 트랄랄레 트랄랄랄랄랄레 퉁퉁퉁퉁퉁. 저도 압니다.
사후르.
사후르. 저도 죄송한데 말 같지도 않은 얘기인데 강의 나갔을 때 그런 얘기하면 애들이 좋아해요. 그럼 일단 들어보세요. 어떤 저렇게 밈이 나왔을까? 그럼 그거 어떻게 생각하는지. 그러니까 제가 저희는 교육을 나갔을 때 소그룹을 나갔을 때 남학생들은 예를 들어서 초등학생을 만나요. 그럼 성부터 이야기하지 않고 아까 말했던 뭐 유튜버들, 유명한 뭐 게임 유튜버 김블루, 김재환 이런 얘기를 하다가 그럼 유튜브나 학생들이 얘기할 때 어떤 말이 나왔어 하면 그때부터 애들이 대화가 되니까 간증을 하는 거예요.
음. 음.
이러 이런 것들이 떴고 나쁜 것들이 있었다.
<laughs> 그렇죠.
대화를 하는 거죠.
맞아요. 애들도 누울 자리 보고 다리 뻗는다고 이 어른이 내 이야기를 들어줄 수 있는 사람인지 아닌지 이렇게 조금 기대하면서 지켜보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정확해요. 음.
근데 얘기를 했는데 너 뭐 공부는 어쩌고 저쩌고 뭐 이런 얘기만 하면 아, 안 되겠구나 하면서 마음을 닫고 오히려 더 또래 문화에 젖어들 수밖에 없는 거거든요.
어, 맞아요.
근데 하나라도 우리 요즘에 아이들 사이에서 유행하는 것을 좀 찾으셔가지고요. 인터넷만 찾아봐도 나오거든요. 찾으셔서 야, 요즘에 청소년들 사이에서 이런 얘기 한다며 이렇게 했을 때 엄마가? 아빠가? 저걸 어떻게 알지?
음.
그거 어떻게 알았어?
음.
라고 혹할 수 있게 네, 그렇게 대화를 시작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대화할 수 있다. 맞아요.
그리고 세 번째는요, 성교육 시켜주셔야 됩니다.
맞습니다.
진짜 저희가 <laughs> 제가 십육 년째 일을 하고 있거든요. 십육 년째 지금 성교육을 해줘야 된다고 <laughs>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물론 점점 늘고는 있어요.
음.
관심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많아지고 있긴 합니다. 그렇지만 한 반에 스무 명이라고 했을 때 정말 성교육을 주기적으로 받는 아이들은요, 어, 십 퍼센트 되는?
십 퍼센트도 안 되는 것 같아요.
예, 예. 예, 예, 예.
주기적으로 받는 것도 그렇고, 그리고 대부분 받는 게 일 터지고 와요. 그냥 땜빵한 교육이 아니라 미리미리 예방을 통해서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아니 교육을 받았으면 이런 말들이 나오겠냐고, 이런 말들이, 이런 말 같지도 않은 말이.
이것뿐만이 아니라 어떤 특정, 어, 사람을 이제 비하하거나 혐오하거나 이런 식의 뭐, 어, 단어들, 표현들 이런 거는 워낙에 많거든요.
그렇죠. 맞아요, 맞아요. 음.
그러니까, 어, 이런 부분에 대해서 우리 아이가 그런 비하 발언, 혐오 발언을 재미삼아 하면서 친구들 앞에서 웃고 있는 아이가 되지 않도록 하시려면 꼭 기억해 하셔야 되는 거, 첫 번째 관심 가져주시고요.
음. 맞아요.
두 번째 대화 많이 나눠주시고요. 세 번째 성교육 꼭 시켜주셔야 됩니다.
저희가 특히 교육을 하다 보면 소그룹 교육 많이 하잖아요. 학생들이 주기적으로 받는 학생들이 제일 많이 하는 말이 상대방을 배려하고 존중해야겠다는 말 진짜 많이 씁니다. 그러니까 교육을 통해서 이전에 몰랐던 것들을 인식하게 되고 이게 문제점이란 걸 파악하게 된 뒤에는 아, 내가 존중받으려면 나부터 먼저 존중해야겠다. 저희가 이 말을 들을 때 굉장히 보람과 행복을 느낍니다. 분명 교육을 시키면 효과가 있거든요. 여러분도 그 점 잊지 마시고 가정에서 꼭 해보시고 힘들면 꼭 전문가에게 교육을 맡기셔라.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잠깐, 혹시 우리 아이가 순진하기 때문에 괜찮다고 생각하시나요?
아무것도 모를 거야.
우리 아이는 순진하니까, 착하니까, 아무것도 모르니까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조금 더 귀 기울여 주세요. 집 밖은 위험합니다. 우리 아이가 그 말을 하지 않더라도요, 계집신조나 이런 것들을 몰랐다고 하더라도 학교라는 공간에서 또 또래를 만나는 학원이라는 공간에서 얼마든지 접할 수 있거든요. 아무것도 모르는 아이들이 노출을 당하면 충격은 훨씬 더 큰 법입니다.
맞아요. 맞아요.
노출 당하거나 우리 아이가 거기에 젖어들어서 하기 전에 제발 개입해 주시기 부탁드립니다.
성교육은 예방주사라는 말이 있잖아요. 미리미리 준비하면 훨씬 더 우리 아이들이 건강하게 성장할 수 있습니다. 면역력이 생기는 거죠. 이 점 잊지 마십시오.
우리 사회의 어른들이 관심을 많이 가질수록요, 우리 아이들은 안전하게 성장할 수 있습니다. 관심 많이 가져주시고요. 관심 가지는 과정에서 모르는 게 있다, 어렵다 하시면 언제든지 자주스쿨로 연락 주시면 함께 고민하고 함께 방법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영상 잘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당연히 성교육은 자주스쿨!
자주스쿨!
감사합니다.